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불마법사 키우기. 자, 어디까지 왔느냐? <laughs> 화격의 스태프 11강 최상급이고요. 이제 전설급을 해줘야 되는데, 보석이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지금까지 엄청 노가다 했습니다. 보스 포인트는 넘쳐요. 보스 포인트만 좀 많이 이렇게 노리다 보니까 보스 포인트는 넘치는데 <laughs> 돈이 없네. 예, 돈이 지금 1.17해? <laughs> 이거밖에 없네요. <clears throat> 2회가 있어야 되는데, 2회가 있으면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, 그럼 12가 되겠죠. 12강, 13강이 끝이라고 알고 있거든. 13강이 끝인 걸로 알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아레나 갑시다. <laughs> 12 아레나 42판? 42판 뭐 여기도 뭐 쉽죠 뭐. 순위가 몇인가 이거? <laughs> 자, 8경. 근데 얼마 안 되네. <laughs> 안 올라가네. <laughs> 8경밖에 안 되네. 먹는 게. 자, 랭킹을 조금 볼까요? 아레나 고급 하면은, 야, 또 버그인가? 너무 오래 켜놨나? <laughs> 자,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다시 봅시다. <clears throat> 아레나를 최고 레벨 나오겠지 이제? 그치. 상위 13%네요. 나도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중급은 뭐 딱히 볼 필요 없겠지만 한번 봅시다. 36% 올린 적이 없으니. 초급은 14%. <laughs> 이것도 거의 안 올려서 그래요. 승점은 제가 좀 높을 겁니다. 31위. 아, 좀 아쉽네. 전에 34위였나? 조금 올라간 것 같긴 한데 보스만 엄청나게 잡았죠. <laughs> 엄청나게 잡는데도 보스, 그리고 헬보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드디어. <laughs> 2200레벨이 넘어가서 2400레벨짜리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죽어라. 얘도 뭐 별거 아니에요. 헬 유령 마법사인데 별거 아니에요.
금방 죽네. 끝. 오, 고스트포인트 10점. 좋아요. <laughs> 헬 유령 마법사고. 근데 헬 유령 마법사는 <clears throat> 이 이블에서 맨 마지막에 악의 여왕보다 쉬워요. <laughs> 악의 여왕은 피통을 채워가지고 피 흡수하잖아요. 괜찮아요. 막 때려. 그냥 때리다 보면 죽어요, 이제. <laughs> 때리다 보면 죽습니다, 얘도. 뭐 피 채우는데 괜찮아요. 꽉 안 차요, 이제. <laughs> 물론 피 흡수할 때 <clears throat> 냅두면은 잡는데 더 빨리 잡을 수 있는데 뭐 안 해도 뭐 이젠 <laughs> 얘도 뭐 그냥 훅 가죠. 그리고 뭐 나머지 애들도 뭐 나머지 애들은 뭐 한 방에 한 방. 그리고 이게 유령 마법사 이게 헬이랑 일반이랑 <clears throat> 같이 이게 쿨타임이 공유돼요. 공유돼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딱 잡잖아요. 그러면 쿨타임이 생겨요. 아까 거기서 여기서 딱 보면은 헬로 딱 가서 보면은 어? 밤 내가 이거 안 했나? <laughs> 레벨 조건 미달이라 가지고 저거 delay가 아예 안 보이나 보다. 네. 조금만 더 레벨 올리면 타락한 마법사도, 네, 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던전은 지금 12,000까지 왔네요. 12,000. 12,076. 이게 또 자동으로 제가 진행해가지고 자동으로 진행하고 수동으로 이렇게 진행했으면은 좀 더 갔을 텐데. 잠깐만. 나 아레나 또 들어갈 수 있는데? <laughs> 아레나 또 들어가 보자. 끝. 오호. 좋아.
이러면 랭킹 한번 다시 봅시다. 아레나. <laughs> 고급. 14%, 12% 하나 올라갔는데도 이렇게 되네. 근데 이제 좀 아레나를 올려야 될 그거긴 한데. <laughs> 이제 보스 말고 아레나를 좀 열심히 해봅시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칭호를 도전자 이거를 <clears throat> 엄청나게 했어요. 일부러 막 저거 지고 막 이래가지고 치명타 피해 60%도 올라가 있고, 언데드 슬레이어의 5레벨이 끝인 것 같긴 한데, 와, 너무 많어. 2000마리 잡아야 돼. 시간과 정신 이거는 뭐 <laughs> 시간 때우는 수밖에 없고, 금과 함께 이것도 뭐 하는 수밖에 없고, 나머지는 뭐 딱히 할 게 없어요. 그리고 장인 정신이 있는데 이거는 그 뭐지? 장비에서 보면은 이거 gemstone 이게 생성이 있는데 이거 생성 횟수라 그러더라고요. 생성 횟수를 좀 많이 채우면은 저거 장인 정신이 저거 타이틀이 나온다 그러는데, 나와라 장인정신 한 100번 만들면 되나? 아직 멀었겠죠. <laughs> 그리고 4개 다 열었습니다. 4개 다 열었고, <laughs> 아레나도 했고 보스도 했고 던전도 했고 장비 스킬. 스킬은 이거 플레임 소드로 해놨어요. 파이어 레인이 너무 이제 효율이 떨어지더라고요. 파이어 레인 할 때는 보스 레이드도 그렇고 그것 때문에 던전에서는 meteor가 더 좋은데 일부러 이 스킬 변경 이거에서 지금 플레임 소드 돼 있잖아요. 네, 플레임 소드 3레벨 추가 3레벨 돼 있는데 <clears throat> 좀 아깝더라고요. 상점은 뭐냐? 이거. 유물은 뭐 다 뽑았고 모든 유물 보유하고 있다 그러고, 치명타는 다 찍었고요. 이거 왜 나오는 거야? <laughs> 지금은 최고 레벨이라고 나오고 이거 그냥 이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는데, 그쵸? 야, 플레임 소드를 11일 만에 처치한 몬스터 85만 마리. <laughs> 됐습니다. 어쨌든 장비는 여기까지 했고요. 장비 좀 이따가 좀 더 돈을 모아서 12강 되면 또 다시 돌아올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추천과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던전 들어가자.